세상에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고 한 사람도 똑같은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가 다르고 참으로 다양합니다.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특별히 뛰어나고 위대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특별히 존경을 받고 또 사랑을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가 다 그런 사람이 될 수는 없다고 할지라도 특별히 본받고 싶고 조금이라도 더 닮고 싶은 사람이 있죠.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그런 사람 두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두 사람입니다. 먼저 디모데라는 사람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제자로서 바울이 아들처럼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디모데라는 이름은 무슨 뜻이냐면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 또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 그런 뜻입니다. 이름부터가 참 은혜롭죠. 디모데의 아버지는 헬라인이고 어머니는 유대인이었습니다. 어머니의 이름은 유니게라고 불렀는데 그 어머니 유니게와 외할머니 로이스, 이 사람은 아주 믿음이 훌륭한 그런 사람이었죠. 디모데는 이 어머니 유니게와 외할머니 로이스로부터 신앙을 전수받았습니다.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때에 동역자로 발탁이 돼서 루스드라 출신의 교회 지도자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아덴 선교지로 출발할 때에 디모데는 실라와 함께 마게도냐에서 따로 복음 사역에 헌신했고 다시 바울의 지시를 따라서 데살로니가에서 독립적으로 사역을 했습니다. 그 후에 바울과 고린도에서 합류하여 동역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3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귀향하게 될 때 함께 동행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사역을 하기도 하고 바울의 지시를 받아서 또 다른 곳에서 목회도 하고 바울과 함께 했던 동역자였죠. 전승에 의하면은 디모데는 바울이 순교한 이후에 에베소 감독으로 지내다가 도미티아누스 황제 박해 때에 64세의 나이로 순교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디모데는 비록 신체적으로는 좀 허약했고 또 성격도 다소 소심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젊은 시절부터 아덴, 데살로니가, 고린도, 에베소 등 여러 지역에서 이 바울의 지시를 따라서 사역도 하고 목회도 했던 그런 바울의 신임을 받는 아주 신실하고 실력 있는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혹자는 이 디모데를 가리켜서 바울의 후계자라고 그렇게 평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빌립보서는 바울이 로마의 옥중에서 쓴 편지입니다. 바울이 로마의 옥에 갇혔다고 하는 것은 바울의 일생의 말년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일생의 말년에 기록을 하고 있는데, 자기 인생을 돌아보면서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지 오늘 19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볼까요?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자, 이게 디모데는 지금 바울 곁에서 바울과 함께 바울을 돌보고 있습니다. 로마의 옥에 갇혀 있는 바울이죠. 그러다가 이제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디모데를 파송하려고 합니다. 이유는 빌립보 교회에 대한 여러 가지 이런저런 소문이 많이 들리는데 도대체 진실이 뭔지 그걸 좀 알고 그리고 안위를 받고자 합니다. 그랬어요. 그런데 아무나 보낼 수 없죠. 정말 진실을 얘기해 줄 수 있는 가장 신뢰할 만한 사람, 그 사람을 뽑았는데 그 사람이 바로 디모데였다는 겁니다. 디모데는 내가 믿을 만하다. 이 사람은 진실한 사람이다. 괜히 말 만들어서 그렇게 거짓말로 보고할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디모데를 보내게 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의 일을 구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러나 디모데는 어떻습니까? 디모데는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한 사람이라고 22절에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도 디모데를 남달리 아들처럼 생각하고 사랑을 많이 하고 그를 아껴줬어요. 디모데도 바울을 아버지처럼 생각하고 특별히 순종하며 따랐던 사람이었습니다. 마음으로만 그렇게 한 게 아니고 실제로 바울과 함께 수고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이 디모데를 빌립보 교회로 보내면서 이렇게 믿음직스러운 사람 내가 만나보지 못했다. 이 사람이야말로 내가 신뢰할 만한 사람이다. 이렇게 디모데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너희들은 존귀하게 여겨라. 이렇게 덧붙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존귀하게 여김을 받는 사람인가요? 믿음직스러운 사람, 신뢰할 만한 사람, 그런 사람이죠. 그런 사람을 보통 성경이 말할 때는 신실하다, 충성스럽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자기 일보다도 그리스도의 일을 우선해서 수고하는 사람. 내 일 다 하고 난 다음에 시간 남으면은 하고 그렇지 않으면 안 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고 자기 일보다도 그리스도의 일을 우선하는 사람이죠. 여기 보면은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그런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다 알 수 있을 만큼 디모데는 복음을 위해서 수고를 많이 하고 연단을 많이 받고 고난을 많이 겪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존귀하게 여김을 받는 사람이다, 그거죠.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교회 성도들을 생각해 봤어요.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는 이런 사람들이 참 많구나, 그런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기 개인의 삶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 학교를 위해서, 목장을 위해서, 또한 선교회를 위해서 여러 분야에서 정말 수고를 아끼지 않고 헌신적으로 신실하게 충성을 다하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언제나 있어야 될 그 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 겁니다. 내막을 알고 보면은 저 사람은 지금 저기에 와서 저렇게 시간 내서 저렇게 헌신하고 봉사할 상황이 아닌데 그거와 상관없이 정말 자신이 해야 될 책임을 성실하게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사랑스럽고 또 존귀하게 보이는지요. 우리 목양교회 성도들은 이런 사람들을 존귀히 여기는 그런 영적인 분위기를 만들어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이런 사람들이 존중을 받고 또 이런 분들이 더 신바람나게 사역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야 은혜로운 교회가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렇게 존귀히 여김을 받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아멘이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너무 부담스러운가요? 두 번째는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집사입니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한번 25절부터 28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자, 여기 보니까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사람은 본래 빌립보 교회 교인이에요. 그런데 빌립보 교회가 바울을 돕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세울 때 억울하게 매를 맞고 빌립보 옥에 갇혀서 고생고생해서 세운 교회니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빚진 마음이 있거든요. 그러다가 바울이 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야, 이때야말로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바울을 좀 도와야 되지 않겠냐, 그런 마음으로 헌금을 모아가지고 이제 누가 갈 거냐. 사실 빌립보에서 로마까지는 굉장히 먼 거리거든요. 그 옛날 2000년 전에 혼자서 돈을 가지고 그 먼 거리를 여행한다는 것은 보통 위험한 일이 아니에요. 거기에 발탁된 사람이 에바브로디도였어요. 이 에바브로디도가 그 성도들의 헌금을 모아서 이제 로마에 와서 바울을 섬기고 돌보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섬기는지 이 에바브로디도가 그만 죽을 병에 걸리게 됐다 이거죠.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 소식을 듣고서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얼마나 미안한지, 우리를 대표해서 갔다가 그가 죽을 병에 걸렸다니 얼마나 미안한지. 그런데 에바브로디도는요, 교인들이 자기가 병 걸린 것 때문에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을 신경 쓰는 거예요.
자기 개인보다도 교인들이 걱정하는 게 근심거리가 됐어. 내가 짐이 됐구나. 내가 얼마나 미안해. 나는 사실 이렇게 위대한 바울 사도 곁에서 바울을 돕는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자기에게 주어진 특권이라고 생각하는지, 나는 괜찮은데 교인들이 나 때문에 이렇게 염려하고 걱정하니 그게 근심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서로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 생각해 보세요. 날 돌보러 왔다가 이 사람이 자기가 죽게 됐으니 얼마나 미안하고, 이러다가 이 사람이 죽으면 어떡하겠어요. 그래서 빌립보 교회 교인들도 바울 사도도 열심히 에바브로디도를 위해서 기도하게 됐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감사하게도 나를 긍휼히 여기셨고 또한 에바브로디도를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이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해주셨다. 얼마나 근심이 됐으면 그렇게 얘기했겠어요. 근심을 면하게 했다는 얘기가 뭐죠? 에바브로디도가 살아났다는 얘기죠. 할렐루야. 주님의 능력으로 죽을 병에 걸린 에바브로디도를 살려주셨어요. 너무나 감사해가지고 이 에바브로디도를 빨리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서 그의 얼굴을 보게 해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근심 속에 있는 그들을 기쁘게 해주고 자기의 근심도 덜려고 부지런히 편지를 써서 에바브로디도 편에 디모데와 함께 이제 다시 보내는 그 편지가 빌립보서거든요. 여러분, 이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은요, 자기가 죽을 병에 걸려가지고 고생고생 하는데도 불구하고 교인들이 나 때문에 걱정하게 될 거, 그거 근심하는 사람이에요. 자기보다도 교회 생각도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사람, 이 이름의 뜻이 뭐냐면은 매력 있는, 사랑스러운 그런 뜻이에요. 매력이라는 말이 뭐죠? 잡아 끄는 힘이거든요. 예? attractive하다는 말이에요. 저 사람 참 매력이 있어. 그럴 때 그 말은 무슨 뜻이죠? 저 사람이 뭔가 내 마음을 끌어. 겉모양이 매력 있는 사람도 있고요, 인격적으로 매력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 이 에바브로디도는 외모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설명이 없는데 그 사람이 매력이 있는 사람이래요. 그 인격이 매력이 있는 거죠. 왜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섬기고, 그리고 자기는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않고 그렇게 섬기는 사람이었으니 바로 이런 사람이 매력이 있는 거죠. 자, 한번 보실까요? 이제 바울을 다시 빌립보 교회로 보내면서 이 사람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영접하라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29절 30절입니다. 보실까요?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참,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에바브로디도 정말 너희들 대표해서 여기 와가지고 고생과 수고 정말 많이 했다. 이 사람 너희들이 기쁨으로 영접해라. 그리고 이런 사람을 좀 존귀하게 여겨라. 이 사람은 말이야, 자기가 나를 섬기다가 자기 죽을 병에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않은 사람이야. 너희들이 얘를 보낸 것이 나를 돌보라고 그런 거잖아. 그런데 그 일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려고 열심을 다해서 나를 섬기다가 이렇게 됐거든. 그러다가 이렇게 하나님이 살려주셨는데 이런 사람 존귀하게 여겨라. 이런 말로 바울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목숨도 돌보지 않고 나를 섬겨준 사람이 있다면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사람이 정말로 존귀하고 보배로운 사람이죠. 사람은 기본적으로 우선 내일부터 챙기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살고 보자. 그 다음에 다른 사람도 생각하는 거지. 그런데 보배롭고 존귀한 사람은요, 자기를 희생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헌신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자기 일보다도 그리스도의 일을 우선하는 사람, 내 일보다도 교회 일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 그리스도를 위하여 기꺼이 헌신하며 섬기는 사람, 그런 사람이 위대하고 존귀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왜 위대하십니까? 왜 예수님은 당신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분이잖아요. 그렇게 십자가의 사랑으로 희생한 분이기에 예수님이 최고로 위대한 분이죠. 그 예수님을 닮아서 자기를 돌보기보다 남을 먼저 섬기고 돌보는 사람, 그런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존귀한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이런 그리스도인을 닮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하기 어렵죠? 내 힘으로 어려워요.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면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attractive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저는 지난 주간에 목회자를 위한 가정교회 컨퍼런스라고 하는 곳에 제가 몇 년 만에 다녀왔습니다. 한국에서 가정교회를 시작한 지 20주년이 된 것을 기념하고 또한 이 운동을 시작한 최영기 목사님이 26년 동안 이 일을 하다가 이제 은퇴식을 겸하는 대단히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목사님들, 선교사님들, 사모님들 해서 600명 정도가 모였습니다. 시간 시간이 너무나 은혜로웠어요. 목사님의 집회와 강의, 그리고 여러 가지 사례 발표들, 그리고 간증, 신학 강의, 시간 시간이 아주 대단히 잘 짜여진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특별히 가정교회를 시작한 지 4년밖에 되지 않은 제주 지역에서 이 행사를 주최하게 되었는데, 인원도 많지 않고 재정적으로 열악한 가운데서도 그 제주 지역의 목회자들과 사모들이 얼마나 사랑으로 지극정성으로 섬기는지, 역시 섬김이 능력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들이 어려우니까 이 행사를 잘 치를 수 있을지 걱정을 하면서 6개월 전부터 열심히 기도로 준비해 왔대요. 그래서 이번에 컨퍼런스가 85차입니다. 그런데 85차까지 오는 동안에 그 어떤 컨퍼런스보다도 더 은혜롭고 진행이 잘 되었다는 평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거 보면서 아, 능력이 부족해도 기도가 있으니까 이렇게 잘할 수 있구나. 기도가 능력이구나. 그런 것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많은 목회자들이 최영기 목사님께 대해서 존경에 맞지 않는 그런 말들, 간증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나는 목회를 하면서 목회가 뭔지, 도대체 교회가 뭔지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최영기 목사님 통해서 가정교회를 알게 되면서 아, 교회라는 게 이런 거구나, 목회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걸 발견하게 되었노라고 그 목사님께 대해서 감사를 표현하는 간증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최영기 목사님은 나는 그저 성경에 있는 교회가 뭔지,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그거 알아보려고 성경을 연구하다가 성경 말씀대로 해보려고 몸부림을 쳐왔습니다. 그런 목회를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 때문에 교회가 뭔지를 알게 되고 목회가 뭔지를 알게 됐다고 이런 얘기를 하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렇게 답을 하셨어요.
저는 가만히 보면서 그 목사님이 당신 자신이 열심히 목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목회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목회를 가르쳐주고 그 사람들의 목회가 행복하도록 도와주는 일이야말로 정말 위대한 섬김이구나, 그걸 깨닫게 됐어요. 섬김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걸 섬김이라 그래요. 그 사람에게 뭐가 필요한지 그거 돌보아 주는 거죠. 배고픈 사람에게는 먹을 거 주는 게 섬김이고, 외로운 사람에게는 친구가 되어주는 것이 섬김이고, 너무 힘들고 어려운 사람에게는 그 일을 도와주는 것이 섬김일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 컨퍼런스에서 목사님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진정한 섬김이란 남을 성공시켜주는 것이야말로 위대한 섬김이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목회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고 교회가 뭔지 잘 모르는 사람에게 목회는 이렇게 하는 거야, 교회는 이런 거야, 그걸 가르쳐줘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목회의 의미를 발견하게 하고 제대로 된 목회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거야말로 정말 섬김이잖아요. 다른 사람을 성공시켜주는 것, 그게 섬김인 것이죠. 최영기 목사님이 존경받는 이유는 바로 이렇게 내 목회를 열심히 할 뿐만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목회를 하려고 하다가 많은 목회자들에게 의미를 발견하게 해주고 가치를 발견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 그것이 그분의 섬김이었고 그분이 존귀하게 여김을 받는 이유였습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긴다고 그럴 때 가장 위대한 섬김이 뭘까 생각해 보니까 전도야말로 위대한 섬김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조금 전에 권사님이 간증을 하셨지만 전도하면 사람들이 다 환영만 하지는 않습니다. 왜? 그 사람들이 복음을 알지 못하니까요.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알잖아요. 예수 안에 생명이 있고 예수님이 진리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요. 저 사람은 알지 못해. 그래서 지금 내가 그 사람에게 전도하려고 할 때 그 사람은 환영하지 않아요. 막 짓밟아 버려요. 그래도 몰라서 그러지. 그리고 그 사람에게 예수 사랑을 전하고 그 사람을 잘 섬겨서 복음을 전하게 될 때 그 사람이 나중에 깨닫고 나면 뭐라 그럴까요? 정말 고맙습니다. 나에게 복음을 전해줘서 당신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알게 됐습니다. 당신 때문에 내가 인생의 의미를 알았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지 내가 이제야 알게 됐습니다. 그걸 발견하게 해준다면 이보다 더 위대한 섬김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전도는 섬김 중에 섬김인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이 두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런 사람을 만날 때 무시하지 말고 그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신이 그런 존귀히 여김을 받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자기 일보다는 그리스도의 일을 구하는 것입니다. 많은 고난과 역경이 있다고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수고와 섬김의 삶을 계속 살아가는 것입니다. 특별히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성공시켜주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보통은 내 삶을 먼저 챙겨놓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챙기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그런데 존귀한 사람, 위대한 사람, 헌신적인 사람은 자기 일보다 남의 일을 더 먼저 섬기고 돌보는 사람이더라고요. 제가 여기 말씀에 나와 있는 에바브로디도에 대한 설명을 보면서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않았다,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생각해 봤어요. 근데 우리 모두가 다 죽을 병에 걸릴 수는 없잖아요. 근데 상황이 나한테 어렵고 나 살기도 힘든데 그때 내가 남을 먼저 챙길 수 있다면 그렇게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런 사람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휴스턴 서울교회 갔을 때 한 목자가 생각이 났어요. 그분은 목자로서 목원들을 섬기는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실직 상태였습니다. 직장을 잃어버렸어요. 돈벌이가 없죠. 그러면 일반적으로 어떻게 하나요? 나 이제 실직해서 더 이상 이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목자 내려놓겠습니다. 그러는 게 상식적인 거죠. 근데 이분은 실직을 해서 돈벌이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목원들을 열심히 섬기는데 매주마다 자기 집에 불러서 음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나 먹고 살기도 힘든데 남 대접할 돈이 어디 있어요? 제가 물어봤습니다. 한 달에 목원들 섬기기 위해서 밥 해주느라고 얼마나 쓰시나요? 한 주에 100불 정도씩 쓴대요. 한 달에 약 400불 정도를 쓴다 그러더라고요. 당신 지금 실직했잖아요. 직업이 없잖아요. 그동안에 벌어놓은 게 좀 있잖아요. 사실은 여유 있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것 가지고 목원들을 섬기더라고요. 지나친 거죠. 그렇게까지 어떻게 할 수 있나? 그런데 그분은 그렇게 하고 있었어요. 목원 식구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분이 더 위대하게 보이더라고요. 야, 저분은 나 목장 이제 못합니다. 그래도 다 맞아요. 그동안 너무 수고했어요. 지금은 못하지 뭐. 다 받아들일 만한 상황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가 그렇게 섬기는 걸 보면서 이 사람이 에바브로디도를 닮은 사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다 얼마만큼 남을 섬길 수 있을지 아마 여러분 스스로의 힘으로 하기 어려울 거예요. 그러나 성령께서 능력 주시면 내가 할 수 없는 그것을 할 수 있게 해주시고, 나부터 챙기는 것이 아니라 나 살고 살기에도 힘든데 남을 섬기고 돌보는 일을 우선할 수 있는 사람, 그건 위대한 사람이죠. 감동이 있는 사람이죠. 눈물이 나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나? 똑같은 사람인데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존귀하고 위대할 수 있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나 여러분의 마음속에 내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주님, 제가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런데 제 힘으로 못합니다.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이 빛나고 정말 매력이 있고 많은 사람에게 존귀 여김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아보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제가 매력 덩어리가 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사람들에게 끄는 힘이 있는지, 존귀 여김을 받을 수 있는지, 더 위대한 사람이 못 된다 할지라도 내일보다 주님의 일을 우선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 그렇게 좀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